안녕하세요. 오늘은 시적 화자의 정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시를 읽을 때 시 안에서 화자가 어떤 감정을 가지고 있는지 파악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데요. 그 감정을 정확하게 이해하면 시의 주제를 더욱 깊이 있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먼저 정서란 무엇일까요? 정서는 시적 화자가 특정 대상이나 상황을 접하며 느끼는 감정을 의미합니다. 이 정서는 시 전체의 분위기를 형성하고 독자로 하여금 감정적으로 공감하게 만듭니다. 정서는 크게 긍정적 정서와 부정적 정서로 나눌 수 있는데요. 긍정적 정서에는 기쁨, 희망, 유흥 같은 감정이, 부정적 정서에는 슬픔, 체념, 외로움, 부끄러움 등이 포함됩니다. 그렇다면 화자의 태도란 무엇일까요? 정서가 시적 화자가 경험하는 감정이라면 태도는 그 감정, 즉 정서를 표현하는 방식입니다. 예를 들어 화자가 슬픔이라는 정서를 가지고 있다면 이를 받아들이면서 포기하는 태도를 가질 수도 있고 희망을 품는 태도를 가질 수도 있습니다. 이런 정서와 태도가 결합하여 나타나는 것이 바로 화자의 반응이죠. 그럼 이제 시에서 자주 등장하는 정서들을 하나씩 살펴볼까요? 첫 번째로 그리움의 정서는 곁에 없는 대상에 대해 애틋한 감정을 느끼는 것입니다.
그리운 얼굴, 잊지 못하는, 다시 보고 싶다.
같은 시어를 통해 표현됩니다. 외로움의 정서는 타인과 단절된 느낌, 고독한 감정을 느끼는 것입니다.
찬밥처럼 쓸쓸한 거리, 텅 빈 방.
같은 시어에서 외로움을 느낄 수 있죠. 슬픔의 정서는 한마디로 애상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별, 고통, 불행과 같은 감정에 해당합니다.
눈물, 슬피 우는 비탄에 젖어.
같은 시어로 표현되며 애상을 상징하는 대표적인 새로는 접동새, 소쩍새, 귀촉도, 두견새, 부력이, 작요가 있습니다. 연민의 정서는 대상을 불쌍하고 가련하게 여기는 감정입니다.
아, 불쌍한 이여 서러워졌다.
같은 표현으로 나타납니다. 상실감의 정서는 소중한 것을 잃었을 때 느끼는 허무함과 공허함과 같은 감정입니다.
자취도 없어지고 사라진 꿈, 허망한 시간.
같은 표현을 예로 들 수 있죠. 부끄러움의 정서는 수치심과 같은 감정인데요.
시가 이렇게 쉽게 씌어지는 것은 부끄러운 일, 어둠 속에서 부끄럽다.
같은 표현에서 부끄러움의 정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체념의 정서는 현실을 받아들이는 포기와 단념의 감정입니다.
나는 돌아갈 뿐 먹을 것 없는 사람들의 마을로 다시 어두워 돌아가야 한다.
같은 표현에서 나타납니다. 즐거움의 정서는 기쁨과 희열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해님이 웃는다. 나보고 웃는다. 춤을 추며.
같은 시어에서 볼 수 있습니다. 소망의 정서는 간절한 바람을 담은 감정입니다.
해야 솟아라. 고운 해야 솟아라.
같은 표현이 대표적이죠. 다음은 고전시가에 자주 등장하는 정서들인데요. 유흥의 정서는 풍류와 한가로운 삶을 즐기는 감정입니다.
술 한 잔 기울이며 한 잔 술에 시를 적노라.
같은 시어로 표현됩니다. 안분지족과 안빈낙도의 정서도 자주 등장하는데요. 안분지족은 현재의 삶에 만족하는 태도이고, 안빈낙도는 가난 속에서도 여유를 즐기는 태도를 말합니다.
삿갓 빗기 쓰고 누역으로 옷을 삼아.
같은 소박한 성품이 드러나는 표현이 이에 해당합니다. 마지막으로 정서와 관련하여 자주 묻는 질문들을 살펴볼까요?
시적 화자의 감정과 작가의 감정은 같은 건가요?
무조건 같은 것은 아닙니다. 시적 화자의 감정은 작품 속에서 형성된 것이며 작가의 실제 감정과 다를 수 있습니다.
안분지족과 안빈낙도의 차이점은 무엇인가요?
안분지족은 자신의 처지에 만족하는 것이고, 안빈낙도는 가난한 삶 속에서도 만족하고 즐기는 것입니다. 즉, 안빈낙도가 더 좁은 개념이죠.
시에서 꽃이 항상 긍정적인 의미인가요?
아닙니다. 꽃은 생명과 아름다움을 상징할 수도 있지만 시들어가는 꽃은 죽음과 허무함을 의미할 수도 있습니다. 자, 오늘은 시적 화자의 정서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시를 읽을 때 화자의 감정을 파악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셨나요? 다음에 시를 볼 때는 시적 화자의 정서가 무엇인지 한 번 더 생각해 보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